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일월 육일 오늘의 밥은 여호수아 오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심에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리를 듣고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 이쯤 되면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어, 요단강을 건넌 기세와 분위기를 몰아서 바로 여리고를 치고 가나안으로 진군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길갈에 머물면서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뭐 정치적으로 군사적, 군사학적으로 말이 됩니까? 정복 전쟁을 눈앞에 두고 할례를 행하라고 하시니 말입니다. 할례는 남자 성기의 포피를 베는 어, 포경수술입니다. 이 할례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언약의 백성으로 삼으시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영원한 지킬 언약의 표시입니다.
초대교회에 와서 할례를 했니 안 했니 가지고 교회 안에 다툼이 있었습니다만 이 할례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것이 곧 영적 할례입니다. 애굽에서는 할례를 했는데 광야로 나와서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할례를 행하라고 하시고 특별히 수치를 떠나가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수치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사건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입성하고 안전하게 할례를 해도 되는데, 가나안에게 입성하고 나서 할례를 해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꼭 지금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상하게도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이 다릅니다. 출애굽에서 지름길로 가나안에 오면 일주일만 해도 올 텐데 사십 년 광야로 돌리십니다. 바빌론 포로 칠십 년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도 이 성벽을 쌓고 안정한, 안정된 상황에서 안전하게 성전을 지으면 될 텐데 완전 무방비 상태에서 성전을 먼저 짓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할례를 행하면 적어도 뭐 일주일 정도는요 꼼짝 못합니다. 야곱의 딸 디나를 욕보인 세겜의 남자들을 할례를 시켜서 사돈을 막겠다고 유인해서 할례를 하게 한 후에 야곱의 아들들이 가서 드러 누워있는 그들을 다 죽여버렸듯이 혹 할례를 한 상태에서 적들이 알고 이스라엘을 치면 이스라엘은 꼼짝없이 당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갈수록 더 어려운 것을 요구하시죠. 홍해를 갈라놓고 건너게 하셨으나 요단은 넘치는 물에 들어가라고 하시고 이제는 공격을 당할지도 모르는데 할례를 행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이 더 깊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해가 가지 않고 때로는 더 힘들고 어려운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그에 합당한 믿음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깊은 생각이나 고민이나 걱정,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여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신 것을 받아들입니다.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내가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기다리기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내가 순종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앞에 벌어지는 일들 앞에 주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할례를 행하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이 요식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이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하면서 할례를 행하지 않으므로 무할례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할례를 받고 나온 기성세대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고, 후세대들은 할례를 안 했으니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끊어질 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식적인 측면에서 할례를 행하게 하신 것이고, 이 요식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상징적, 실질적 측면에서 이 할례는 그리스도와 연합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다 유대인이 할례를 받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사도들은 할례를 가지고 싸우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살을 찢으시고 죽으심으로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하신 것이라고요. 골로새서 이 장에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이 구약의 할례가 신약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속하시는 사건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승패는 똑똑하고 일을 잘하고 돈을 많이 하고 돈을 많이 가지고 투자하고 돈을 벌고 돈 넣고 돈 먹기 자본주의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승패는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 앞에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있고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영적 할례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